베드로도 이러면 어떻습니까? 베드로서에 보면은 자기가 순교할 날이 가까운 줄 알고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내게 지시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이 육신의 장막을 떠날 시간이 다가왔다. 예? 육신의 장막을 떠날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죠? 예. 때가 되었다. 자기도 알아는 거야. 이해됩니까? 그러면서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베드로 성격이 어떻다고? 다혈질, 다혈질. 관종, 관종. 확실해. 예? 그럼 어쩔 수 없이 타고난 성격과 기질이니까, 알겠어요? 남하고 잘 비교해. 뭐랬어요? 다른 사람은 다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 따랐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를 보면요, 베드로는요, 열심을 내라, 힘써라, 이런 말들을요 굉장히 좋아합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런데 베드로의 성격이 또 어디에 나타나느냐? 20절 봅시다. 20절. 자, 19절 먼저 보시면 이 말씀 하시면 베드로가 뭐라고요? 어떠한 죽음으로, 이 순교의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가르치신다. 이게 돼 있죠, 그죠? 근데 20절 보세요. 다 같이 시작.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걸 보시고, 누굽니까? 요한을 보고요. 또 요한은 그 최후 만찬석상에서 예수님의 품에 기대면서 의지하면서 주님이 너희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 그렇게 했죠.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그런 뜻으로 말씀하실 때에 그 사람이 누굽니까? 라고 물은 제자가 요한이야. 베드로의 단짝이 누구였다고요? 요한이야. 베드로는 오지랖이 넓어요. 에? 그래가지고 어떻습니까? 주님, 저는 그러면 그 주님이 저보고 순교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요한 저 사람 어디 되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laughs> 여기서도 볼 때 뭐가 나옵니까? 성격이 나오잖아요. 예? 오지랖 넓은 거. 예? 아니, 자기 신앙 잘 지키고 자기, 예? 사명 잘 감당하면 될 텐데 이 요한은 어디 됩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
그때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예? 상관하지 마라. 응? 예.
뭐 상관이
22절이 뭐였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에? 각자의 사명이 다 있다. 그러니까 너는 네 사명에 충실해라 하는 뜻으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어떻게 하라고요? 나를 따르라. 따라합시다. 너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이해가 됩니까?
네.
여러분. 이해가 되죠?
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22절에 내가 올 때까지 요한으로 하여금 세상에 머물게 할지라도 그게 니한테 무슨 상관이냐. 이 말씀은 굉장히 강조하신 거야. 그게 너는 네 사명 감당하고 나를 잘 따르면 된다. 알겠죠? 우리 각자는 어떻습니까? 베드로처럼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말고 내가 주님 앞에 받은 사명 잘 감당하면 돼.
아멘.
이해가 돼요?
네.
사람인지라 관심은 있죠. 그죠? 저 사람은 어디 계십니까? 네? 이설비 사모님. 우리 남편은 어떻게 되십니까? <laughs> 물을 수 있겠지. 물론 이제 부부는 이제 하나님께서 한 몸이 되게 하셔가지고 같이 사명 감당하게 하십니다. 알겠죠? 근데 또 제자들은 또 오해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 하니까 23절에 뭐랬어요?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근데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말씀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라. 이 말씀 무슨 뜻 같아요? 예수님 다시 오신다. 실제적으로는 아니잖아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요한이 살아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요한이 사도들 중에 제일 마지막까지 살았습니다. 근 100살을 살았어요. 근 한 세기를 살았어요. 알겠죠? 그 다음 두 번째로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과 하나님의 말씀과 환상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을 계시받았어요. 주님이 다시 오실 이 말세의 복음이라 할 수 있는, 말세의 복음이라 할 수 있는 이 요한계시록을 받아가 기록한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
그런 뜻으로 주님이 말씀하셨다 이래 볼 수도 있잖아요. 알겠죠? 예. 질문 있으면 한번 해봐요. 예? 질문 있으면 해봐요.
질문 없습니다.
없어요?
네.
예. 없으세요? 교수가 너무 잘 가르쳐서 그런가? 아니면 학생들이 너무 잘 이해를 해서 그런가?
잘 이해를 합니다. <laughs>
두 가지 다. 오케이? 그렇게 막 생각하면 좋겠죠, 그죠?
아, 진짜 이해 잘 됐어요.
잘 됐죠?
네.
심리적으로 봐야 돼요. 원문 성경을 봐야 돼요. 원문 성경을 볼 만한 실력이 안 되니까 뭘 보라고요? 잘 해석해 놓은 주석책들을 보라 그랬잖아. 연구를 하라 그랬잖아요. 이해가 됩니까?
네.
따라합시다. 연구하는 신학생이 되자.
연구하는 신학생이 되자.
연구하는 목사가 되자.
연구하는 목사가.
알겠어요? 수고들 했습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예.